나 물고 싶지? 물고 싶지? 나 물고 싶지? 물어봐, 물어봐. 못 물지, 못 물어. 아, 물렸어. 아, 물렸어. 아. 테리 형아 주세요. 앉아. 아이고 예뻐라.
놔줘 해.
물어. 테리 형아 주세요. 앉아. 앉아. 테리 앉아. 앉아야지. 앉아. 자, 기다려. 물어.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나! 나!
고민해.
아이고 예뻐.
앉아. 아이고 예뻐라. 형아 주세요. 테리 형아 주세요. 아이고 앉아. 아이고. 아, 형아 주세요. 앉아. 기다려. 아이고 예뻐라. 아이 기다려. 아이고 예뻐라. 물어.
아이고 대단하다 우리 테리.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형아 주세요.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앉아. 예뻐라.
Pop goes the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